관절염 환자가 꼭 먹어야 할 음식 대 피해야 할 음식. 관절염이 있다면 이 음식은 꼭 먹고 이 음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모르면 통증 더 심해져요. 꼭 먹어야 할 음식. 등 푸른 생선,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직접 낮춰줘요. 녹황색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연골보호 성분이 풍부합니다. 체리, 베리류, 항산화 작용으로 관절 통증 완화. 두부, 렌틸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 근육 잡아줘서 무릎 부담을 덜어요. 피해야 할 음식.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염증을 올리고 관절 통증 심해집니다. 설탕, 빵, 과자, 혈당 스파이크가 염증을 자극해요. 가공육, 햄, 소시지, 염증 유발 물질이 매우 많아요. 과도한 소금, 붓기, 관절 압력 증가로 이어집니다. 먹을 것만 바꿔도 관절이 훨씬 편해집니다. 저장해두면 식단 고를 때 바로 도움돼요.